배우 김우빈이 어쩌다 사장2를 통해 반가운 얼굴을 비쳤습니다. 비인두암 완치 판정을 받은 후 오랜만에 예능 나들이에 나선 것인데요. 17일 첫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어쩌다 사장2에서 김우빈은 절친 차태현과 조인성이 영업을 맡은 할인마트의 첫 번째 아르바이트생으로 배우 이광수, 임주환과 최장신 알바생 3인조로 훈훈함을 선사했습니다. 반면 익숙치 않은 마트 환경에서 조금은 어리둥절해하는 모습이었는데요. 저 속은 거예요? 오랜만에 테레비 나온다고 멋 좀 냈는데 라고 허탈하게 말해 모두를 웃게 만들었습니다. 김우빈은 2022년 새해부터 tvN 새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, 영화 예계 플러스 인, 넷플릭스 새 시리즈 택배사까지 주연 작품 소식들을 연이어 전하며 화려한 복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그런 그가 작품 공개에 앞서 첫 예능 출연으로 뜨거운 반응을 몰고 온 가운데 다음 주 방송에도 만만치 않은 아르바이트의 세계를 예고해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